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꾸야티비 꾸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웬만하면 옷을 잘 안 사는데 옷을 꼭 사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바지, 예. 제가 입던 바지가 있는데 바지가 찢어졌어요. 이게 입을 수 없을 정도로 찢어져 갖고 바지를 좀 사러 가려고 하거든요. 일단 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제 바지인데 이게 <laughs> 이 부분이 이렇게 떨어졌어요. 여기가 이렇게 아예 완전히 <laughs> 참 이게 좀 민망한 부위가 찢어져서 오늘 바지를 좀 사러 가려고 합니다. 예, 바지. 참 이거 뭐 주먹이 이렇게 하나 다 들어가는 정도로 뚫어져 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재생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지를 사보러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라오시죠. 가시죠. 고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꾸야티비 꾸야입니다. 아, 제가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얼굴 왜 이러지? 아, 안 돼! 제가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카메라 이상으로 영상이 너무 화이트 조절이 하얗게 나와서 편집 프로그램을 써봐도 안 되고 뭐 이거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다 해봤는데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다시 한번 찍으러 나가려고 합니다. 뭐 똑같은 코스지만 다시 한번 가시죠. 고고! 아, 멘탈 터진다. 자, 저는 다시 로빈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삼월 오일입니다. 삼월 오일. 어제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의 화이트가 조절이 안 돼서 카메라 고장인지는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오늘 한번 더 도전을 하는 건데, 일단 로빈손에 와서 어제랑 똑같은 짓을 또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제와 똑같은 짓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시죠. 고고! 랩탑. 랩탑냐? 랩탑. 자, 저는 올라왔고요. 어제 바지 샀던 곳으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생. 자, 오늘 주말이라고 해야 되나? 금요일인데 사람 많네요. 어, 어제 목요일도 사람이 많았거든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 사람 엄청 많은데?
어, 쇼핑몰인데 사람 오늘 많네요. 아직도 필리핀은 코로나가 하루에 한 천 명 후반대에서 이천 명대까지 아직도 지속돼서 나오거든요. 그런데도 이 정도면 사람 많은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일 층에 사람이 많은데 이 층에 사람이 없네요. 이 층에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많지는 않네요. 근데 백화점 내에서는 음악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 목소리 녹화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안, 어, 안 나오네요. 오늘은. 어제는 나왔었거든요. 안 나오면 나오네. 그래요. 백화점에서 노래가 안 나올 수가 없죠. 일단 제가 어제 바지를 샀던 곳을 또 다시 갑니다. 유튜버가 이렇게 힘든 직업입니다, 여러분들. 녹화, 편집, 업로드, 썸네일 작성, 자막, 색감 조정. 아, 힘들어요, 힘들어. 진짜로 힘들어요, 여러분들. 장난 아닙니다. 자, 저기 정면에 보이는 어제 들어간 입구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제발 이상, 이번 영상은 안 망쳤으면 좋겠다. 고! 역시 음악이 나오죠. 음악이 안 나올 수가 없어. 어, 오늘도 세일하는 곳이 있네. 아, tribal 세일하네요. 야, 어제는 없었는데 왜 오늘 생겼지? 응. 이야, 이거 어제 제가 샀던 거랑 비슷한 건데 가격이 없네요. 음, 아, 물어봤었나? 천이백구십구 페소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는 택이 있는데 이건 택이 없습니다. 비슷비슷할 것 같으니까. 음, 가격이 안 써있네.
Te magkano yan?
one five nine nine, sir.
천오백구십구 천오백구십구 페소랍니다. 야, 리보다 더 비싸.
Mali, sir. one two nine nine less ten.
천이백구십구?
Yes, tas less ten percent.
어. Sige, salamat. 맞네요. 어제랑 가격 똑같네요. 어제 봤던 겁니다. 가격 천이백구십구 페소 똑같네요. 나 같으면 리 입죠. 어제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Eh, sabagay, maghuhulog ka naman na agad sa akin.
저라면 리 입습니다. 저런 짝이라는 레이콘 안 입고요. 리 입죠. 저는. 저 같으면 절대. 야, 이건 약간 아디다스 짝퉁, 이렇게 보면 약간 아디다스 짝퉁 같다. <laughs> 그죠?
Sir, four hundred na lang yan, sir.
Meron bang ano yung ano pants, yung jean?
Ano po?
Yung pants meron kanina ito.
Gaya ng ganyan, sir.
Oo.
Meron po akong sir.
Patingin. Pangit yun.
Po?
Pangit. Magkano yan?
One, one to, sir.
One, two.
Opo.
Wala pang ibang style. Kanina ito lang.
Wala na po eh. Ganito lang eh.
Sige. Salamat ya.
Sige po.
음. 야, 저렇게 이상한 게 천이백 페소랍니다. 역시 내가 어제 리에서 사길 잘했네. 음? 이 집은 이쁜 게 없네요. 이 집은 이쁜 게 없습니다. 역시 내가 잘 샀구만 어제. 다들 비싸구만. 세일을 하는데도 비싸긴 하네요. 예전에 왕청 세일할 때 제가 오백 페소, 사백 페소, 오백 페소에 샀었거든요. 그때 오십 퍼센트 디씨 할 때라서. 근데 평균 가격이 이 가격 맞을 것 같아요. 예. 야, 근데 반바지, 청바지 파는 데가 많이 없네요. 잘 안 입나? 필리핀 애들이 많이 입던데. 야, meron bang ano shirt jean? Ganyan ito.
Short, sir?
어.
Ah, short lang. Wala kami, sir.
어. Wala pa yan.
Kay ano, sir, meron niya kay Jag o kaya kay Lee.
Jack?
Jag. Jag Lee, sir. Ito Lee.
Si, 어, alam ko. Salamat ah. 이 브랜드는 반바지가 없다 합니다. 작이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브랜드랑 리밖에 없대요. 제가 어제 샀던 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어제 샀던 천삼백구십구 페소 맞습니다. 이겁니다. 또 새로운 스타일이 있나? 이게 제일 이뻤거든요, 어제 볼 때. 음. Wala pa yung ibang style, yung ano, wash.
Bus, sir, wala sir.
Ito lang.
Try ko magsukat.
아니, 한번 입어보라 그러는데 제가 어제 샀거든요. 와서 또 이렇게 똑같은 걸 찍고 있는 제 모습을 보니 나도 유튜버구나 <laughs> 생각을 하네요. 아, 그래도 뭐 하나 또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냥 가기 너무 아쉬운데. 호호와. 어, 다시 공항버스도 다니는 것 같습니다. 공항버스가 한동안 비행기가 없어서 안 다녔거든요. 여기 보시면 로빈슨 플레이스 마닐라 앞에 여기 들어오는 입구 나가, 차들이 나가는 쪽으로 보시면 프리미엄 Airport Bus Service라고 있거든요. 이게 우베라는 express고 이게 마닐라 공항 터미널 일, 이, 삼를 다 갑니다. 어, 이제 이것도 다시 다니네요. 오, 좋은 정보. 자, 마무리 영상은 어제 찍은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제 찍은 영상 나오세요. 자, 오늘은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어봤고 빵을 먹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요. 바이. 네, 천사백 페소.